안녕하세요. 스포츠 데이터 전문 김상세입니다. 드디어 전세계 야구의 꽃 메이저리그의 월드시리즈가 막을 올렸습니다. 아메리칸 리그의 템파베이 레이스와 내셔널리그의 LA 다저스가 정상에 올라서게 되었죠. 1차전 선발 투수는 양팀 글래스노우와 클레이튼 커쇼로 발표가 났었고, 커쇼가 완승을 거두며 1차전 LA 다저스가 선취승을 챙겨갔습니다. 이날 템파베이의 선발 투수였던 글래스노우는 4.1이닝 동안 8개의 탈삼진을 솎아냈지만 다저스의 방망이를 막아낸 데는 실패하고 말았죠. 볼넷이 문제였습니다. 피안타는 단 3개, 볼넷은 6개로 1피홈런을 포함하여 총 4실점을 하고 5회 1사 1, 3루 상황에서 마운드에서 내려갔으며 이후 올라온 투수가 막아내지 못해 책임주자 2명을 모두 득점을 허용하고 결국 6자책점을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이날 다저스는 2홈런 포함 10안타와 함께 7개의 볼넷을 얻어내며 8대3 대승을 기록했습니다. 타자들의 활약도 중요했지만 역시나 1차전에서 가장 핵심은 커쇼의 활약 여부였습니다. 가을 커쇼라는 좋지 못한 별명을 가지고 있는 클레이튼 커쇼가 제 역할을 해주어야 승리할 수 있었던 LA 다저스였습니다. 커쇼는 이번 정규 시즌에서 6승 2패 2.16의 ERA를 기록했으며 통산 175승 76패 ERA 2.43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보유하고 있는 다저스의 프랜차이즈 스타입니다. 하지만 커쇼는 포스트 시즌에서만큼은 힘을 제대로 쓰지 못했죠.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커쇼는 2008년부터 총 10차례 포스트 시즌에 다저스를 진출시키는 데 이바지했지만 포스트 시즌 성적은 참담합니다. 이번 시즌에 총 4차례 등판에서 3승 1패 ERA 2.88로 커리어 통산 가장 좋은 포스트 시즌 활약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포스트 시즌 통산 성적은 12승 12패 ERA 4.22로 커쇼의 이름에 분명 스크래치를 내는 좋지 못한 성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커쇼가 이번 시즌은 다릅니다. 직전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갑작스럽게 몸 상태에 이상이 오면서 등판을 한번 걸러 애틀랜타와 7차전 접전까지 가버렸던 다저스였기에 이번 등판에서 커쇼의 몸 상태 여부와 그의 활약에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했었고 커쇼는 완전히 살아난 모습을 보였습니다. 6이닝 동안 단 2피안타, 1피홈런, 8탈삼진, 1자책점을 기록하면서 승리의 주역이 된 것이었죠. 이에 해외 팬들도 커쇼의 활약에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클레이튼 커쇼가 템파베이를 상대로 훌륭한 피칭을 했고 월드시리즈 1차전 승리를 가져갔어. 다저스가 커쇼와 베츠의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함께 1차전을 승리했어.
클레이튼 커쇼가 존 스몰츠를 제치고 역사상 두 번째 포스트 시즌 200 탈삼진 기록을 세웠어. 다저스가 커쇼를 선발로 경기를 이긴 것은 정말 커 보여. 난 다저스가 커쇼의 등번호를 영구 결번시키는 날을 보고 싶어. 커쇼가 그의 커리어 처음으로 무너지지 않고 모든 것을 불태우고 있어. 아마 이번 시즌은 다저스의 시즌이 될 것 같아. 난 이번 기회로 커쇼의 안티팬들이 뭔가를 좀 배웠으면 좋겠어. 그는 역대 최고의 선수야. 월드시리즈 1차전 하이라이트를 봤는데 다저스가 좋은 하루를 보냈어. 커쇼는 드디어 본인의 기량을 보여주기 시작했어. 이제 커쇼가 포스트 시즌에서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들의 입을 닫을 수 있게 됐어. 난 다저스나 템파베이의 팬도 아니지만 커쇼는 분명히 월드시리즈 우승 반지에 자신의 이름을 새겨넣을 필요가 있어. 이와 같은 반응을 보이며 다저스의 승리의 주역이 커쇼였고 그런 그를 극찬하고 있었습니다. 월드시리즈는 앞으로 총 7차전까지 진행이 될 수 있으며 7전 4선승제로 이루어지게 되는 만큼 선취 승리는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죠. 다저스가 먼저 유리한 고지를 선점한 상황에서 템파베이가 과연 어떠한 전략을 들고 나올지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며 최지만 선수의 선발 출장 여부도 한국 팬들의 이목을 주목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저스의 월드시리즈 1차전 승리와 함께 커쇼의 활약에 대한 팬들의 반응을 함께 살펴보았으며 또 다른 재미있는 이슈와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상세였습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